아까 몇 분 가셨어요. 아니 포토 언제 해? <laughs> 지금. 자, 그러면 이제 포토타임과 영상이 시작됐으니까 정식으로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스파이의 나쁜 놈 C국장 역할의 심수호입니다. 아까 그래도 몇 분이 이렇게 쳐주셨어요. 이렇게 찍으면서도 감사합니다. 아, 자, 이제 이 사진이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잘 찍을 수 있게 밝으면 좋겠는데, 혹시 제가 이걸로 빛을 켜면 괜찮을까요?
그림자.
자체 이렇게 하면 혹시 괜찮나요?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똑같아요? 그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 아니. 와우.
어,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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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어, 어. 그래도 오늘도 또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셔가지고 하이터치는 어떻게 재밌으셨어요? 하이터치 진짜 감사한 마음 담아서 열심히 했는데 오늘로 마지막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저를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저는 항상, 항상 마지막 날에 뭔가 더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laughs> 그렇더라고요. 이게 갑자기 이걸로 하자 그러면은 좀, 좀 성의 없어 보이지 않을까? <laughs> 좀 그렇고 뭔가 좀 색다르게 항상 하고 싶은데 그래도 또 이 정석을 지키면서 하는 또 맛이 있죠. 음, 또 몰랐는데 또 룰렛 잠깐 다녀온 사이에 또 이렇게 한 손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게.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키가 크다 보니까 우리 또 관객분들 이렇게 이게 제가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저는 사람이 C국장이 아니니까 <laughs> 저는 심수영이니까 이제 좀 맞춰서 해드리고 싶었는데 좋은 시간이셨길 참 바랄게요. 네, 음, 그렇습니다. <laughs> 요, 저 빛을 이해랑 예술극장에 전화해가지고 이 조명을 조금 더 켜달라고 조금 요청을 좀 해보는 건 장난이고요. 네. <laughs> 그리고 아 뭔가 대낮에 한번 퇴근길을 해서 이 밝은 모습으로 되게 하늘이 밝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사진을 제공해드리고 싶은데 참 항상 어두침침한데 <laughs> 이렇게 하게 해드려서 네, 죄송합니다. 네, 또 만약에 이제 뭔가 방법을 찾을 수 있다면 음. 아 그리고 아, 네, 이 말씀을 안 드렸다. 정말 중대한 사안인데 잠깐만 카메라 잠깐만 내려놓을 수 있어요. 한번 어, 또 이렇게 꽃을 받았단 말이죠. 꽃을 든 남자. 오늘 또 귀한 서포트가 또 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이 꽃을 보고 정임도님이 어 되게 수영이 너랑 엄청 잘 어울리는 색이다 라고 하셨어요. <laughs> 이 꽃을 제가 잘 간직해서 이 포토타임을 위해서 진짜 아이템들을 좀 <laughs> 테무를 한번. <laughs> <laughs> 그래요? 아니 부담보다 저는 이제 막 그 더 막 좋은 거 남겨드리고 싶어가지고 뭔지 아시죠? 옷도 이렇게 오늘 삼십이 분간 고민한 옷 포즈도 좀 잡아보면서 목걸이 되게 어저께 팬분이 선물해 주셨는데 잘 어울리나요?
네.
다행입니다. 포토타임 하면 뭔가 하는 게 여러 가지 있지만 귀엽게 뭐 이런 거는 항상 많이 했으니까 음, 어, 지금 이 포즈는 <clears throat> C국장 총 맞은 포즈입니다. C국장이 총 맞았을 때 지금 딱 이렇게 이렇게 딱 총 맞았을 때 표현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원래 그 좀 패션을 제가 잘 몰라서 되게 인터넷에 검색을 많이 해요. 요즘에는 어떻게 입지? 막 이런 거. 저 사실 이런 바지 진짜 잘 안 사 입거든요. 근데 뭔가 느낌이 왔어요. 딱 보자마자 어? 이거에다가 흰 티, 그 선물해주신 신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어? 이쁘겠다. 이게 이쁘게 찍어주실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 어, 이 시간들이 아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분장팀 분들에게도 오늘 어떻게 착장 괜찮나요? 아이돌 같아요. 아이 무슨 소리야? 아이, 별말씀 음, 좀 이렇게 하고 왔는데 아이 무슨 소리야? 아이, 별말씀 음, 좀 이렇게 하고 왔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뭐 제가 이 뭔가 이 액션이나 군무, 안무 막 이런 것들은 연습하는 거에 대해서는 괜찮은데 사실 댄스는 좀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액션 이런 거는 이제 뭔가 자신 있다라기보다 제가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이 댄스는 정말 재능이 없어요. 어, 네, 댄스는 되게 못해가지고 엄청 혼자 열심히 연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댄스는 좀 자신이 없고, 어, 그날들에서도 발차기를 혼자 남아서 천 번씩 찾기 때문에 발차기나 이런 거는 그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 후에 어, 그렇게 막 할 일이 많은, 많이 없었지만 음, 역시나 모든 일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지금 어, 사실 제 앞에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예전에 이제 <clears throat> 세 분 앞에서 이제 공연을 한 적도 있었었고, 세 분 앞에서 진짜 공연을 했었던 적도 있었었고, 뭔가 그런 힘든 어, 시간들도 정말 있었지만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를 보러 와주시고 이렇게 지금 저에게 어, 퇴근길을 같이 해주시고 어, 진짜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래서 늘 고마워서 뭔가 음, 이 마음을 항상 전하고 싶었어요. 이 팬분들 그리고 보러 와주시는 관객분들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기 때문에 경험해봤고, 그래서 더 열심히 어, 해서 어, 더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갑자기 <laughs> 갑자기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샜는데 이렇게 가까이 가서 찍겠습니다. 고마워요. 한 분 한 분 너무 고맙습니다. 진실로 진심이어야 진정으로 누군가를 속일 수 있다. 거짓과 진실은 한 끗 차이 선택의 여지. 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가슴속에 좋은 기억으로 간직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제 내일부터 활동하는 활동명 어, 너무 갑작스러우시겠지만 아직은 비밀로 해주세요. 이미 찍고 있구나. <laughs> 어차피 내일 이제 나오니까 네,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름이 조금, 활동명이 조금 이상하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길 바랄게요. 네, 다 어, 저의 어떤 그 음, 더 나은 방향을 위해서 하는 선택이고, 음, 그렇습니다. 많이 사랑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저도 고마워요. 오늘 집에 들어가실 때 맛있는 거 드시고 들어가시길 약속. 약속하신 겁니다. 블루투스 했어요 지금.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러면 우리 스파이의 퇴근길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